자, 오늘 우리 원달러의 초특급 게스트가 나옵니다.
와규 선수를 직접 만나게 해드리죠. 채널 고정. 원달러 대 공타 박준형, 정만호, 윤성은, 원달러.
Every day I'm shuffling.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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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C1 for the N for the D, M, C, O. 치키바리, 치키바리, 봄, 봄, 봄. 쌩마리, 마리, 쌩마리, 마리, 마리. 쌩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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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리. I like the party, like the party. You like the party, like the party. 타바스코 멕시카나 살사 소스. 칼카나 마늘 칠리 중금속. 거짓말을 하면 코가 길어지는 피노키오. 거짓말을 하면 키가 길어지는 키노피오. 또, 저 여러분 즐길 준비 됐습니까? 다시 한번 미칠 준비 됐습니까? 좋습니다. 오늘 한번 놀아봅시다. Let's party! Shut up! 명로다! Yo, yo! Yo! Yo, yo, yo!
Yo, 우리는 미국 할렌가에서 온.
힙합 뮤지션 원달라입니다. Yo yo yo, 우리 야미는 미술에도 상당히 조예가 깊지? 야미, 이게 무슨 그림이지?
마네의 피리 부는 소년,
오, 그럼 이건 무슨 그림이지?
뭉크의 절규.
오, 그럼 이건?
$1 please, $1 please 달러 받아요. $1 please, $1 please 달러 받아요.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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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요즘 사람들은 외모 지상주의에 빠져있지요.
My brother 만호야?
요?
요즘 남자들 잘생겨지려고 얼굴 성형하는 거 나 도저히 이해가 안 가?
난 가만히 있는 네가 더 이해가 안 가.
진짜로?
정말로.
내가 이해 안 돼, 진짜로?
정말로.
내 얼굴이 어디가 어때서? 난 다음 생에도 이 얼굴로 다시 태어날 거야?
또 힘든 길을 갈 필요가 있을까?
진짜로?
정말로.
또 힘들어져, 진짜로?
정말로.
근데 만호야?
요?
가만히 보니까 너랑 달팽이랑 한 가지 공통점이 있지?
그게 뭔데?
둘 다 눈을 찔러보고 싶지?
진짜로?
정말로.
내 눈을 찔러 진짜로?
정말로.
요, 그런 너도 너랑 새우깡이랑 한 가지 공통점이 있지?
그게 뭔데?
둘 다 자꾸 손이 가지?
진짜로?
정말로.
자꾸 손이야, 진짜로?
정말로. 요, 이 분위기 몰아서 우리 원달러의 정신적 지주 텐달러를 만나본다. 텐달러.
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원달라의 정신적 지주, 살아있는 공개 코미디계의 화석 삼엽충 암모나이트 생각합니다. 여러분 웃을 준비됐습니까?
예!
미칠 준비됐습니까?
예!
갑시다. I say 진짜로, you say 정말로. 진짜로.
정말로.
진짜로.
정말로.
I say 코미디, you say 빅리그. 코미디.
빅리그.
코미디.
빅리그.
지금부터 준영이의 슬픈 이야기 들려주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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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진짜로 정말로, 진짜로 정말로.
진짜로 정말로, 진짜로 정말로.
난 개그맨 17년차.
진짜로 정말로, 진짜로 정말로.
공개 코미디 서열 1위.
진짜로 정말로, 진짜로 정말로.
갈갈이 패밀리를 만들었어요.
진짜로 정말로, 진짜로 정말로.
이름대로 갈갈이 찢어졌어요.
진짜로 정말로, 진짜로 정말로.
내 밑에는 개그맨이 200명 있었죠.
진짜로 정말로, 진짜로 정말로.
지금은 얘네 둘만 남아있어요.
진짜로 정말로, 진짜로 정말로.
얘네들도 다음 달에 배신한대요.
진짜로 정말로, 진짜로 정말로.
그래서 뉴페이스랑 계약을 했지. 야미야! 진짜로 정말로, 진짜로 정말로.
진짜로 정말로, 진짜로 정말로.
야미랑 5년 동안 계약했어요.
진짜로 정말로, 진짜로 정말로.
계약금은 행사비도 밥 먹어도
$1. $1. $1.
진짜로 정말로, 진짜로 정말로.
그래도 야미 나를 배신 안 해요. 왜냐하면 나한텐 이게 있으니까요.
$1.
진짜로 정말로, 진짜로 정말로, 진짜로 정말로,
쇼, 좋아요. 즐길 준비됐습니까?
예!
미칠 준비됐습니까?
예!
지금 이거보다 100배 더 뜨겁게 해드려요. 소리 지를 준비됐어요? 내 친구를 모셔왔어요. 대한민국 락의 전설 박완규!
네, 나의 차라리 데려가. 내 마지막 소원은 $1 please. 달러 받아, 달러 받아. 아, 장난이고 내가 오늘 우리 원달러를 위해서 노래 한 곡을 작곡해왔다.
작곡?
이 노래 나오면 음원 차트 all kill.
All kill.
싸이 은퇴해야 돼.
싸이 은퇴요. 그 노래 들려줘.
듣고 싶어?
듣고 싶어.
듣고 싶어?
듣고 싶어.
Do you want?
Do you want? I want.
들어.
Wow, yeah, yeah. Wow, yeah, yeah.
계란이 왔어요.
진짜로?
정말로.
계란이 왔어, 진짜로?
정말로.
이거 못 들어봤을 거야. Wow, yeah, yeah, yeah.
서울랜드.
진짜로?
정말로.
서울랜드 진짜로?
정말로.
자, 여러분, 우리 원달러가 조만간 앨범을 발표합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원달러 파이팅!
예! 진짜로 정말로 진짜로 정말로 예!
장동, 유승,
아, 저희 옹달이 이번에 새 코너를 준비했는데 요즘 사회는요, 남녀 평등을 요구하는 사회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자들이 오히려 여성들로부터 역차별을 당하고 있습니다. 결혼식 날 어떤 불평등을 당하셨습니까? 괜찮아요. 얘기하세요. 신랑 밖에 하루 종일 서가지고 손님 다 접대하고 인사 다 하고 굽신굽신 제발 축의금 좀 내주십시오. 이러고 있습니다. 이때 신부 뭐 했습니까? 앉아있었지! 그지? 일주일이라는 시간이 너무 짧았습니다.
아, 조금만 더 시간 있었어도, 하루 이틀만 더 있었어도, 어? 다음 주에 우리가 제대로 다시 완벽하게 해서 다시 도전한다.
이번 대결의 승자는 271대 164 원달러 승리 11승째입니다.
일단 우리는 대한민국의 락의 전설이 왔잖아.
최고 최고.
락의 전설, 개그의 전설.
어떻게 이렇게 젊고 어린 친구들에게 이렇게 호응을 이끌어낼 수 있는지 원달러의 힘, 코미디의 힘을 느끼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